최근 독감 의심 환자가 오 년 만에 최대 규모로 급증하면서 코로나십구와 독감이 동시에 유행하는 트윈데믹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된 이번 추석 연휴 동안 인구 이동과 접촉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돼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우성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독감과 코로나십구가 동시에 유행하는 트윈데믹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지난 팔월 삼 주차 기준으로 외래 환자 천 명당 계절 독감 의심 환자는 사 점 삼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천십칠 년 같은 기간 사 점 팔 명 이후 오 년 만에 최대 규모고 지난해 같은 기간 영 점 구 명과 비교하면 사 점 칠 배 급증했습니다. 독감은 삼십팔 도 이상의 발열과 기침, 인후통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데 코로나십구 대유행으로 마스크 쓰기 등 방역수칙 강화에 따라 지난 이 년간 감소했다가 최근 다시 급증하는 추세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된 상황에서 맞는 이번 추석 연휴 동안 인구 이동과 접촉이 늘어 코로나십구 확산도 빨라질 것이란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대구시에 따르면 칠 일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전날보다 오천삼백육십이 명 늘어 다시 증가세가 이어지고 있고 사망자도 일곱 명 늘었습니다. 독감과 코로나십구가 동시 유행하는 트윈데믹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백신 접종률이 높아져야 할 것으로 지적됩니다. 하지만 대구 시민의 백신 접종률은 아직 삼 차 오십구 점 일 퍼센트, 사 차 십 점 구 퍼센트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올해는 트윈데믹이 거의 확실시됩니다. 시월 말 십일월에 독감이 유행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올해 십이월에서 내년 삼, 사월 사이에 새로운 변이에 의한 칠 차 유행을 겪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시월 초부터 독감 백신과 코로나 백신을 동시 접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추석 연휴에 사회적 거리두기가 적용되지는 않지만 가급적 밀접 접촉을 피하고 개인 방역 수칙을 철저히 준수해 줄 것을 방역당국은 당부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